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돈이 되는 방송 주식투자마을입니다. 오늘 방송을 준비하면서 사실상 마음이 그렇게 편하진 않았다. 그리고 요새 들어서 시장에 대한 사이클 자체가 상당히 침체 구간이고, 그리고 좀 상당히 딥한 구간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원래는 올해 초부터는 시장에 대한 경제 성장률이 이전보다는 나을 거다라는 전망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주가 지수가 부진한 이유가, 우리가 조기 긴축발 악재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고, 또한 조기발 긴축, 이러한 조기 긴축발 악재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금리 인상에 대한 속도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금리 인상에 대한 속도를 빠르게 하겠다? 주가 지수가 폭락하겠죠. 조기 금리 인상에 대해서 점진적으로 진행을 할 거다. 시장이 어느 정도 버텨줄 겁니다. 근데 계속해서 의견들, 피드백들이 엇갈리는 사항이 나오고 있어요. 어제 같은 경우에 미국 시장을 먼저 제가 말씀을 드리면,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야후 파이낸스 외신에 따르면 제이피모건 최고 경영자, 아이비 은행이죠. 거대 금융은행의 최고, 어, 경영자가 제이미 다이먼이 어, 지난 십사 일 실적 발표 후에 컨퍼런스 콜에서 인플레이션에 대응을 하려면 지금 현재 삼에서 사 회차까지로는 부족하다. 육에서 칠 회차까지 금리 인상을 해야지만이 이 인플레이션을 조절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함으로써 다시금 시장이 사이클이 출렁출렁, 출렁출렁 거리기 시작했어요. 어, 이게 좀 아이러니한 부분도 있어요. 정말 육에서 칠 회까지 금리 인상을 할 거냐. 근데 여러분들, 우선은 이러한 통화 정책을 실시, 이제 실시하는 거는 에프이디, 연방준비제도입니다. 저런 뭐 거대 은행 금융기관의 씨이오가 아니라는 말이죠. 지들은 좋죠. 왜냐하면 제이피모건 지금 현재 실적이 발표가 되었는데 실적 부진하게 나왔어요. 그런 집단의 입장에서는 금리가 올라갈수록 은행권에 대한 매출액과 당기순이익들이 증가가 되기 때문에 자기네들에 대한 실적 챙기기를 위해서 저런 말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합리적인 좀 의심도 해보고요. 그렇기 때문에 외신에서 어떠한 사람이 이렇게 위험을 조장을 한다 해도 우리는 계속해서 어, 비판적인 시각으로 보면서 정말 육에서 칠 회가 될 것인가, 삼에서 사 회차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런 말을 내가 수용을 할 필요가 있는가 없는가, 이런 것들을 잘 걸러서 들어주시기 바라겠고요. 근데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발언들로 인해서 사실상 위축이 계속해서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최고 경영자 이 제이미 다이먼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금리가 오르는 환경에서 경제가 성장하지 않을 것이라는 가정은 실수일 것. 그러니까 금리가 올라야 경제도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경제 성장에 제동을 걸지 않으면서 인플레이션 상승폭을 떨어뜨릴 것이라 믿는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말이 무엇이겠어요? 우리가 내가 지금 은행을 운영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아싸리 아주 좋은 기회다. 금리 인상을 계속해서 올릴 수 있고 내가 이렇게 계속해서 외신에서 또 거대 은, 은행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의 현재의 기회를 금리에 대한 가속도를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그런 걸 원하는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러한 현실 속에서 파월 의장과 브레이너드의 연준 부의장이 현재에 대한 정책의 스탠스가 좀 엇갈리고 있는 상황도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현재 금융시장에서 연준의 연내 사 회 금리 인상으로 컨센서스가 매파적으로 조금씩 이동하고 있다. 원래 올해 삼 회차만 금리 인상을 한다 했는데 사 회차까지도 인상할 수 있다라고 지금 방향성이 흘러가는 분위기고, 지금 그렇다면 고물가, 고인플레이션과 지금 빠른 속도의 금리 인상은 과거 천구백칠십 년도와 천구백팔십 년대 당시에 이러한 고물가와 빠른 금리 인상에 대한 정책 스탠스가 한번 나왔던 적이 있다라는 거죠. 그때 당시에도 한 번 금리를 올릴 때 사 퍼센트씩 올렸으니까 이때 뭐, 아, 많게는 팔 퍼센트 이렇게까지도 올라갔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금리 인상에 대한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위험자산에선 매우 취약한 상황이다. 매우 안 좋은 상황이다라는 건 사실이에요. 금리 올라가고 예금 적금 금리 올라가고 변동금리에 대한 빠른 상승과 채권에 대한 상승은 어, 수많은 수조 또 수천억 대의 이 자산가들의 자산들을 이 위험자산에서 안전자산으로 옮겨가는 효과를 내기 때문에 지금같이 금리가 이렇게 좋은데 내가 지금 수천억을 갖고 있어서 뭐하러 위험자산을 지금 현재 매수를 하냐. 금리사, 아니, 은행에 예금 적금 넣고 그리고 채권사 안전하게 이렇게 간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외신에서도 육, 칠 회 금리 인상할 수 있다. 또한 연준 파월 의장과 부의장에 대한 정책 스탠스, 삼 회차를 할 것이냐 사 회차를 할 것이냐, 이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사실상은 매우 위태로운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국내 증시는 어떠한 분위기로 지속이 될까요, 여러분들? 오늘 시장 분위기를 살펴보니까 외국인에 대한 매도 물량이 상당히 컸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러한 정책에 대한 사이클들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에 대해서 너무 눈에 띄게 보여요. 지금 어찌됐든 금리 인상은 기정사실화가 됐고, 문제는 이 금리 인상에 대한 속도인데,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미리 적금을 하거나 채권을 사는 사람들의 긍정적인 이 효율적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좋기 때문에 이러한 매도세가 상당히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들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투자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 야, 이거 불안한데 어떻게 투자를 임해야 하는가, 늘 이 계속해서 제가 리플레이로 얘기를 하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숨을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긴 호흡으로 한번 시장을 조금 살펴보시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존버하라는 거냐 이런 말이 아니라 존버도 존버 나름이고, 어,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올라갈 수 있는 섹터를 미리 매수를 하는 것이 지금 당장으로서는 효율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같은 경우 인터넷 플랫폼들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 빠지고 있어요. 거품, 이 프리미엄이 엄청나게 터지면서 빠르게 하락하고 있는데, 이러한 장세 가운데서도 그나마 매출과 영업이익, 그리고 향후 삼, 사분기, 상반기, 하반기, 하반기까지도 예상 컨센서스가 상당히 우호적인 기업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추가적으로 이러한 금리 인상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도 있죠. 예를 들면은 현재 기업들은 이 은행 거래를 하기도 합니다. 금융상품을 거래를 하기도 하고 금융상품을 매수하기도 해요. 엄청 큰 자본을 그저 현금으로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어요. 이 돈을 가지고 자기네들도 이 투자를 하고 또한 이 금융에 대한 수익을 내기도 하는데, 이런 상황 가운데서 금리 인상이 올라가고 채권의 인상이 올라가면 이런 쪽으로 운영을 잘하는 회사들은 아무래도 매출에 그리고 재무제표 상에서도 크게 상당히 피해를 받지 않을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향후 상반기와 하반기 때 이 영업 실적과 컨센서스가 탄탄한 기업, 그리고 현재 재무제표를 확인해 보면서 이 회사가 금융관리, 금융에 대한 성과들이 상당히 좋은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신다면 그래도 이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오래 잘 트레이딩을 하면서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위기는 기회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코로나십구 사태 터졌을 때 우리가 배웠던 거 한 가지가 있죠. 코로나십구 사태 터졌을 때 시장이 무너진다, 붕괴된다, 끝난다라고 얘기했을 때 저 밑에 치에서는 누군가 미친 듯이 매수를 했고, 그리고 최고가를 달성했을 때 매도를 함으로써 그동안 트레이딩 할 때의 기록 중에서 사상 최대의 수익 기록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늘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시지 말고 이번에 위기가 곧 기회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긴 호흡으로서 시장에 대한 사이클들을 조금 점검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정리하자면 어제에 대한 미국 증시 분위기, 한국에 대한 증시 분위기는 조기 긴축도 조기 긴축이지만 금리 인상에 대한 속도, 이 스피드가 상당히 빨라질 수 있다라는 외신들의 어떠한 여러 가지 피드백 때문에 주가 지수가 상당히 변동성이 커진 상황이고 침체된 상황이다. 이러한 상황이고, 한국 증시 내에서는 그래도 지금 현재 하방, 하방을 막고 있을 때, 하락을 하고 있을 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옥석을 잘 잡는 것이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의 성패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재밌게 여러분들 방송 하도록 하겠고요. 내일 그러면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